닌자고! 자, 오늘은 닌자고 최신형 뭔가 게임 같죠? 그렇다면 바로 박스 아트. 자, 여기에 콜 스피더카 Learn to Build. 아, 무지하게 쉽군요. 자, 그리고 사 세.
왜?
이것은 주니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이의 메카제트 로봇입니다. 칼도 있고 악당은 이걸 타고 다니죠. 뭐 칼이 꽂혀있고 two in one.
어?
그렇다면 짠!
이야.
비행기로 변신이 됩니다. 이런 스티커, 박스 아트를 하려 하는데 스티커가.
왜?
그 다음은 엠파이어 드래곤.
야, 여기 꽁지머리
<laughs> 꽁지머리 황제가 있죠.
악당 같은데?
네, 악당 대장입니다. 악당 황제가 이 칼을 뽑아버렸습니다.
오, 여기 검에
손잡이가 조이스틱입니다. 자, 여긴 발사되고. 자, 그렇다면 상자 개봉하고 만들기 시작! 자, 다 만들었습니다. 엄청 빨리 만들었습니다.
빌드는 왜 안 찍었죠?
귀찮아서 안 찍었습니다. 카이의 메카제트.
음,
검이 이렇게 있죠.
어, 발사도 있고.
네. 날개도 있죠? 이렇게 뽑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팔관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탄 데는 어딜까요?
그러게 탑승 어디 하죠?
여기, 저거.
피규어들이 있었는데 빨간색인 걸 보니까
카이. 에너지가 있죠?
그러게요.
여기 조이스틱 칼도 있고,
오,
쌍검도 있죠?
어이?
그리고
어, 원래 카이 모습. 이거 뭐야? 물음표 엑스칼리버?
이렇게 뽑힙니다.
어, 그렇다면 뒤에 악당이 있는데
악당. 얘도
창인데 여기 또 조이스틱.
네, 검은색. 네. 그리고 여기 또 쌍검이 있고,
서핑보드 같은 걸 타고 있는데
그리고 얘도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꽉 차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탑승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잉, 결국.
선 상태로
네, 선 상태로입니다.
이게 된 거예요.
아니요, 또 할 일이 있습니다.
네, 검 끼우는군요.
네, 또 여기에다는
여기다 끼우고 이렇게.
네,
그 다음은
바로바로 작은 거 사 세. 와, 콜의 스피어카입니다.
타고 있군요.
네, 네.
검도 달려있고.
자, 뭐 갑옷이 없어요, 많이. 그냥 벗으면 자, 이번엔 갑옷 없는 악당입니다. 바닥은
어, 게임 조이스틱.
자, 그리고 쇠사슬 여기 있다 철컹. 그리고 얘가 끌고 가는 거죠.
누가 누굴 끌고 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죠. 자, 됐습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엠파이어 드래곤 쭈
쿵. 이야.
엠파이어 드래곤 등장이요.
용이네요.
네, 기계용.
기계면은 조종할 수 있네.
네, 여기
오, 타고 블레이드가 있고.
계기판 같은 게 있고, 네, 여긴 제트 엔진도 있고,
오, 날아다닐 수 있군요.
네, 날 수 없는 줄 알았는데
발톱은
스케이트. 자, 꼬리는 이렇게 끼끼끼끼 움직이고 뭐 있어요?
음, 전절관절. 그렇다면
바로바로 피규어 등장이요. 자, 이번엔 로이드. 여기 에너지가 있고, 또 여기도 쌍검이 있고, 네, 이, 근데 검 모양이 다릅니다.
얘도 조이스틱이지만,
검 모양이 달라요. 말. 그리고 다시 헬멧을 벗으면,
야, 헬멧이 멋져요.
네, 이렇게
음, 똑같이. 어우, 로이드 표정은 뭔가.
여유 있는 카이.
바로 이번에는 아까 했죠?
네, 그럼 할 필요가 없겠군요.
맞습니다. 치워주십시오.
쭈
그렇다면 바로바로
꽝!
백발의 꽁지머리.
맞습니다. 신기한 건
너 치마?
치마를 입고 있습니다.
여왕인가 그럼?
수염이 이렇게 날 수가 있나요?
왜? 어, 수염. 어,
그렇다면 여자가 아니겠군요.
남자군요.
맞습니다. 표정을 바꾸겠습니다.
표정이 바뀌어요?
징.
오우, 그 분노의 표정. 화나면 이렇게 되는군요.
네.
그런데 뭐 검이 있던데.
꽝.
물음표. 뽑혀요?
네, 뽑히긴? 당연히 뽑히죠.
어, 이렇게 되는. 최종 보스 같아요.
네, 맞습니다.
멋지군요.
에너지도 없어요.
그렇다면
탑승! 꽝! 탁!
하셨어요?
네. 이제 조종을 하겠죠? 그렇다면 바로바로 디지털 닌자고가 아니라 또 예고입니다. 뿡!
어, 온통 파란색인 걸 보니.
제이입니다. 여기 니아도 있죠? 네, 예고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바로 진짜 디지털 닌자고!